이번 시간에 우리 모델 뷰 컨트롤러 패턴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델 뷰 컨트롤러 패턴이라는 거는 모델의 M, 그리고 view의 V, 그리고 컨트롤러의 C 이렇게 이제 앞글자를 따서 모델 뷰 컨트롤러 패턴을 다른 말로 이제 엠브이씨 패턴 그렇게 이제 부르기도 해요. 이 모델 뷰 컨트롤러 패턴이라는 거는 우리 component들, component들을 모델이다, view다, 컨트롤러다 이렇게 이제 세 가지로 이제 구성해 놓은 거, 그걸 보고 우리가 엠브이씨 패턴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예요. 그때 이 모델이라는 거는 우리 서브 시스템의 핵심 기능, 이 핵심 기능이랑 데이터를 이제 실제로 보관해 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컨트롤러라는 게 있는데, 컨트롤러는 사용자가 이제 입력한 그 내용을 전부 다 이제 처리해 주는 게 우리 컨트롤러예요. 그리고 이 view라는 거는 처리된 정보를 이제 사용자가 볼 수 있게 정보를 이제 표시해 주는 게 우리 view라는 아이입니다. 그때 이제 한 가지 형태로 이제 정보를 계속해서 표시해 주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형태의 이제 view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 요구가 이제 발생하면 시스템이 이걸 처리하고 반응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온라인 쇼핑몰 사이트 같은 거 있죠. 그런 거나 아니면 스마트폰에서 우리가 사용하는 앱, 그런 것들을 만들 때 우리가 이제 엠브이씨 패턴 요걸 이제 사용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 사용자, 사용자가 지금 이곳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곳에서 데이터를 이제 입력을 합니다. 입력을 하게 되면 그 입력된 그 데이터를 누가 처리하더라? 컨트롤러. 컨트롤러가 입력된 그 데이터를 이제 처리하더라. 처리해서 그거를 누구한테 보내준다? 모델이라는 아이한테. 이 모델이 핵심 기능이랑 데이터를 이제 보관한다 그랬죠? 그 데이터들을 가지고 어떤 내용이 이제 변경됐다. 그것들을 이제 전부 다 view한테 알려서 그 처리된 그 내용들을 view를 통해서 이제 사용자가 다시 볼 수 있게 그렇게 해주는 게 우리 엠브이씨 패턴이요. 그래서 이 엠브이씨 패턴은 각 부분들이 전부 다 이제 별도의 component로 전부 다 이제 분리가 돼 있어요. 돼 있기 때문에 서로 서로 이제 영향을 받지 않고 개발 작업을 계속해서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 개의 view를 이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한 개의 모델에, 한 개의 모델에 대해서 여러 개의 view를 필요로 하는 그런 대화형 애플리케이션에 이제 적합한 게 우리 엠브이씨 패턴이요. 여기서 얘기하는 대화형 애플리케이션이 아까 좀 전에 얘기했던 우리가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하던 그런 온라인 쇼핑몰 사이트가 됐든 아니면 스마트 앱과 같이 사용자의 요구가 이제 발생하면 시스템이 이걸 처리하고 반응하는 그런 소프트웨어들, 그런 것들을 보고 우리가 대화형 애플리케이션이라고 그렇게 이제 부릅니다. 우리의 엠브이씨 패턴이 이런 거구나, 그 정도 이제 기억하고 지나가시면 돼요.
문제를 보니까 이제 다음은 엠브이씨 모델 뷰 컨트롤러에 대한 그 설명이래요. 그 설명인데 가로 일, 이, 삼 번에 공통으로 들어갈 그 알맞은 용어를 써라. 그렇게 이제 문제가 나왔죠. 자, 지금 여기 이제 설명해 보니까 동그라미 일, 이, 삼 번 하고 이곳에 이제 들어갈 그 알맞은 그 용어를 써라. 그렇게 나왔는데 지금 동그라미 일 번하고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동그라미 삼 번이다, 삼 번이다, 삼 번이다 하고 구멍이 빵 하고 뚫려 있죠. 그러면 동그라미 삼 번 먼저 보자고요. 자, 우리 동그라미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서브 시스템의, 서브 시스템의 핵심 기능이랑 우리 데이터 이런 것들을 이제 보관하는 그런 역할을 이제 담당한대요. 이런 역할을 담당해 주는 게 우리 모델이죠. 모델. 그래서 우리 동그라미 삼 번에 들어갈 거는 이제 모델이 이제 정답이고요. 동그라미 이 번은 모델에다가, 모델에다가 명령을 이제 보낸대요. 보내서 이제 모델, 모델의 이제 상태를 이제 변경할 수 있다. 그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명령을 보내고 상태를 변경시킬 수 있는 게 우리 컨트롤러예요. 컨트롤러. 그리고 동그라미 일 번에 보니까 모델, 모델에 있는 그런 데이터를 사용자 인터페이스에 보이는, 보이는 그런 역할을 담당한대요. 이렇게 이제 화면상에 뭔가를 이제 보여주는 그런 역할을 담당하는 게 우리 view요, view. 그래서 우리 이제 동그라미 일, 이, 삼 번에 이제 정답을 써보면 일 번에 이제 view, 이 번에 이제 컨트롤러, 그리고 삼 번에 이제 모델하고 이렇게 이제 정답을 써주면 돼요. 자, 그럼 지금 이 문제가 우리 엠브이씨 모델 뷰 컨트롤러 그 패턴에 대해서 나왔는데 이 엠브이씨 패턴이라는 거는 서브 시스템을 세 개의 이제 부분으로 구조화하는 그런 패턴을 보고 우리가 엠브이씨 패턴이다 그렇게 이제 부르는 거고, 이 엠브이씨 패턴은 각 부분은, 각 부분은 별도의 이제 component로 전부 다 이제 분리할 수 있어요. 분리할 수 있기 때문에 서로 서로 이제 영향을 받지 않고 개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 개의 이제 view, 여러 개의 view를 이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한 개의 이제 모델에 대해서 여러 개의 이제 view를 이제 필요로 하는 그런 이제 대화형 애플리케이션 그런 것들을 이제 개발할 때 적합한 게 우리 엠브이씨 패턴이요. 우리가 이제 앞에서 우리 서버 개발 프레임워크에 대해서 배웠죠. 그 서버 개발 프레임워크의 대부분이 요 엠브이씨 패턴을 기반으로 해서 전부 다 이제 개발이 된 거예요. 자, 이런 이제 모델 뷰 컨트롤러 패턴에 대해서 우리 실제로 이제 시험 문제가 이제 자주 출제된 적이 있으니까 이 해당 내용들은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정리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